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충남의 한 대학 캠퍼스. 평범한 대학생 박모 씨. 그는 친구들과 웃으며 강의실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히게 됩니다. 그에게 다가온 한 통의 전화, 그리고 작은 제안. 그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박 씨는 충남의 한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손 벌리기 싫어 학비와 생활비를 스스로 감당했죠. 그러던 칠월 오일 오후 세 시, 학교 앞 카페에서 만난 지인은 유혹적인 말을 건넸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통장만 만들어주면 삼백만 원을 준다. 단 한 번만 하면 된다는 말에 박 씨는 잠시 고민했지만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칠월 구일 밤 열 시, 박 씨는 캄보디아행 항공권을 예매합니다. 지인은 일주일만 다녀오면 된다며 비행기표까지 대신 보내줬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너무 급하게 가지 말라고 말했지만 박 씨는 웃으며
괜찮아요. 단순한 일이라잖아요.
그가 밟은 비행기 탑승구는 결코 돌아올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칠월 십일일 새벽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 입국장에서 박 씨를 맞이한 것은 회사 직원이 아닌 보이스피싱 조직의 브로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숙소로 가자며 박 씨를 차에 태웠고 몇 시간 뒤 깜포주의 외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문이 잠긴 방, 낯선 사람들의 눈빛. 그제야 그는 뭔가 잘못됐음을 느꼈습니다. 통장을 못 만들면 책임져야 해. 그 말과 함께 박 씨의 지옥은 시작됐습니다. 그는 휴대전화를 빼앗기고 매일 폭행과 협박을 당했습니다. 한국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할 때마다 그의 몸에는 새로운 멍이 늘어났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그는 탈출을 시도했지만 다시 붙잡혀 더 잔혹한 폭행이 이어졌습니다. 팔월 팔일 깜포주 보코산 인근 도로. 현지 주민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트렁크 안에는 젊은 남성의 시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박모 씨. 몸 곳곳에는 구타 흔적이, 손목에는 끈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현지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지만 조직원들은 이미 자취를 감춘 뒤였습니다. 팔월 십오일 한국 경찰은 박 씨를 캄보디아로 보낸 모집책을 검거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학생들을 속여 보이스피싱 조직에 넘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조사에서 그는 통장만 만들면 된다고 말했을 뿐이라며 책임을 회피했지만 박 씨의 죽음은 그의 말로 결코 가벼워질 수 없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전역에는 보이스피싱을 비롯한 범죄단지가 오십 개 이상 존재합니다. 한국인, 중국인, 태국인 등 수많은 피해자가 이곳에 감금되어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현지 경찰과 공무원까지 이 범죄 조직과 결탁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인 피해 신고만 삼백삼십 건이 넘습니다. 팔월 이십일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정부와의 공조 수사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외교부와 경찰청은 피해자 송환과 범죄단지 소탕 작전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조직은 여전히 새로운 피해자를 노리고 있고 에스엔에스 속에는 고수익 해외 알바 광고가 지금도 떠돌고 있습니다. 박 씨의 죽음은 우리 사회에 깊은 경종을 울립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라는 그 한마디가 어떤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말, 그 뒤엔 언제나 함정이 있습니다. 한 청년의 꿈이 범죄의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끝까지 진실을 추적할 것입니다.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여러분의 진솔한 댓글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사건을 함께 추적해 주시기 바랍니다.